안녕하세요. 승리하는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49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19절 그리고 23절에서 26절 말씀을 죽은 자를 살리시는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한 삶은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달 저희들이 함께 나누는 8장에서 12장까지의 내용은 마태복음 강해집 총 4권으로 되어 있는 것 중에 두 번째 권, 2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좀 더 체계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묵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마태복음 강해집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을 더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끊임없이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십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이 죄의 문제 해결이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로 하신 이 창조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이 죽음의 세력을 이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기 때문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더 직접적으로 죄의 결과인 죽음을 이기실 힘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8절 말씀을 봅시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자, 이 말씀의 배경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오늘 마태복음에서의 본문 말씀은 이 사건의 뒷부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의 앞부분을 평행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가복음 5장 22절에서 23절입니다. 지금 찾아온 관리는 바로 회당장 야이로입니다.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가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릅니다. 즉 처음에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에는 아직 그의 딸이 죽기 전입니다. 죽기 직전에 더 이상 어떤 방법으로도 살릴 수 없다라는 그 생각이 들 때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예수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예수님을 모시고 갈 때 회당장의 집에서 한 사람이 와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8장 49절에서 50절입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예수님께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얘기했는데 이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가실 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리가 내일 함께 상고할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을 만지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여인 때문에 지금 시간이 지체되고 있었어요. 그 지체되었을 때 집에서 사람이 오게 됩니다. 그 사람이 당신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 딸의 장례를 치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이 믿으라는 이 말씀에 야이로가 반응을 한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즉 예수님께서 자기 딸을 구원해 주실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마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5장 3절을 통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에 그들일 것이며, 우리가 죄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로 인한 죽음은 누구도 이겨낼 수 없습니다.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만 간구합니다. 이랬을 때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영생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에게 이 믿음을 갖게 하시고 야이로는 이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갖게 되면 어떤 삶을 살 수 있냐면 시편 112편 7절 말씀입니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도다. 내가 사랑하는 딸이 죽은 것보다 더 슬픈 소식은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흉한 소식은 없습니다. 우리 삶 속에 흉한 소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예배가 어떻게 될지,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계속 살 수 있을지, 우리는 지금 이렇게 그래도 은혜 받아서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나가는데 우리 자녀들은 어떻게 살게 될지, 앞으로 미래 세대에 정말 많은 유혹들과 많은 소문들이 우리 주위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정말 정상적으로 다시 살 수 있을까? 너무나 곤란한 질문들이 많이 나오고 곤란한 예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인정하고 의지하면서 그를 바라보고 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굳건하여져서 믿음으로 살게 됩니다. 그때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일에 이제 예수님의 일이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일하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로 봅시다. 예수님은 관리의 믿음을 어떻게 이끄셨나요? 우리가 누가복음 8장 49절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믿으라고 하셨어요. 믿음이 연약하고 이것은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사건이었기 때문에 죽음을 이긴다는 것은 인간들에겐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죄인들에겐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신뢰하게 하셨어요. 메시아를 통해서 일어나는 역사를 신뢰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의 믿음이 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놀라운 사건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가 있습니다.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좋은 자, 믿음이 약한 자 구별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구별만 해서 좋은 사람만 데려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반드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지 못할 때, 아직 믿지 않을 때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완성시키셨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을 확인하게 하셨고, 성령님을 통해서 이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단순히 구별하시고 선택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심령이 가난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봅시다. 어떤 사건이 일어납니까? 23절을 봅시다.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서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미 이 장례 음악을 트는 사람, 또 장례 때 울어주는 사람, 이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죽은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생명이 없는 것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러십니까? 24절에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님께서 잔다라고 얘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잔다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소녀가 죽은 것이 분명합니다. 죽은 것이 분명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잔다라고 표현하심은 바로 죽음을 이기는 권세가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어쩌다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무능하여서 무력하여서 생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선 이것이 죄의 결과라는 것 성경이 끊임없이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는 분, 이 죽음의 권세를 꺾으시는 분, 동시에 죽음을 허락하기도 하시고 거두시기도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권세가 우리 주님에게 있다는 걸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음은, 그리고 두 번째는 죽음이 영원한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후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고 깨어서 그 다음 날의 삶을 사는 것처럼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 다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표현을 다시 한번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입니까? 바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실 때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1절과 15절을 봅시다. 이 말씀을 하신 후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15절을 계속해서 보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즉 지금 나사로가 죽을 때까지 일부러 기다리고 계십니다. 나사로를 빨리 가서 살리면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나사로가 죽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이 나사로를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의 주권, 생명을 살리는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 역사를 지금 허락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무엇을 경험하게 돼요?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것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이 생명은 지금 현재에는 잠깐 다시 살아나서 다시 죽을 몸을 입는 것이지만 마지막에 있을 부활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부활의 모습처럼 변화된 몸으로 우리가 영원히 사는 생명의 부활을 얻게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이 죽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됨을, 이 죽음이 마지막이 아니고 영원한 절망과 심판이 아님을 예수님은 가르쳐 주십니다. 무엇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비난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25절을 보십시오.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이 소녀의 손을 잡았다는 것도 무엇입니까? 우리가 18절 말씀에서 야이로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해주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기도를 드릴 때 예수님께서 이 방법을 선하게 여기시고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어떻게 됩니까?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예수님께서 사망을 이기심을, 죄를 이기시는 권세가 있으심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은 놀라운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은 사망을 이기실 수 있는 분이었습니다. 사망에게 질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더 정확하게 보여주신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뜻을 이루심으로 하나님의 의의 기준으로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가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이 분이 죄를 이기시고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는 이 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예수님이 죄값을 치렀다는 이 의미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죄를 이길 수 있는 분이 스스로 죄악의 세력에 굴복하여서 저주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 이 의미가 얼마나 놀랍고 큰 의미인지 우리가 묵상함으로 더 깊이 경험해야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사람이 어떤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대신 죽은 그 수준의 죽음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분이 스스로 죽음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완벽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래서 죽음을 이기시고 죄를 이기시는 승리의 사건을 보면 볼수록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이 너무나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고 너무나 놀라운 역사가 되고 정말 아무리 감사해도 그 감사를 다 표현 못할 그런 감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역사를 통해서 이것을 좀 더 묵상하고 예수님의 이 능력을, 이 사명을, 이 삶을 우리도 잠잠히 묵상하면서 예수님 닮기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들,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